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복의 근원 파트 안베드로 목자입니다. 우리 김요나단 목자님 덕분에 제가 세계적 목자로 승진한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더 감사한 거는 은혜로운 이천이십오 년 여름 수양회를 전초전으로 해서 오늘 귀하게 오늘 말씀을 어, 어, 섬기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사사기 칠 장 칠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고, 읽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여 미디안 사람을 네 손에 붙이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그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운 이 여름 수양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 사사기 말씀, 기드온의 삼백 용사 말씀을 통해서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큰 용사로 부르신 하나님 말씀을 굳게 순종하여서 저희가 큰 용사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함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십삼만 오천 명의 미디안, 아말렉, 동방연합군과 이스라엘의 전쟁에 관한 내용입니다. 인류 역사상 십삼만 오천 대 삼백 명이 맞붙은 전투는 아마도 전무후무한 일일 것입니다. 딱 계산해봐도 사백 대 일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전투에서 예상을 깨고, 깨고 삼백 명의 이스라엘 군대가 미디안 연합군을 격파했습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고 진두지휘한 영, 영적 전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영적 전쟁은 군대의 숫자나 무기만으로 싸우는 것이 아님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시는가, 또 영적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가 문제의식을 갖게 합니다. 우리 신자의 삶도 총칼 없는 영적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본문 말씀을 통해 영적 전쟁의 승리의 비결을 배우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승리하는 인생을 살 수 있길 기도합니다. 기드온의 삼백 용사. 기드온의 비상동원령에 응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음날 일찍 일어나서 하롯샘 곁에 진을 치고 미디안 연합군에 맞서고 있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군 삼만 이천, 미디안군 십삼만 오천 명의 싸움이었습니다. 이때만 봐도 이스라엘은 미디안 군대의 사분의 일도 안 되는 수준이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도 많다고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스려 자긍하기를 내 손이 나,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는 자기 능력으로 승리했다고 착각에 빠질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그들이 칠 년 동안, 칠 년 동안이나 미디안의 손아귀에서 온갖 수탈을 당한 것도 바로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인간의 속성을 너무나도 잘 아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번 전쟁을 통해서 첫째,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라는 믿음을 심고자 하셨습니다. 우리는 창칼로 무장한 많은 군사가 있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은 많은 군사나 무기 등 조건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기회에 하나님만이 진정한 구원자시라는 절대적인 믿음을 심고자 하셨습니다. 둘째, 궁극적으로는 이 전쟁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번 전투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뿐 아니라 그의 능력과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고자 하셨습니다. 더 나아가 이스라엘을 통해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많은 승리로, 많은 수로 승리하게 되면 자칫 하나님이 가려지기 쉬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적으로 볼 때 다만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그들의 수를 줄이고자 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기준으로, 어떤 조건으로 어떻게 이스라엘 군사의 수를 줄이게 하셨습니까? 먼저 두려워 떠는 자를 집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전쟁에 나오긴 했는데 두려워 떠는 자들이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두려운 자를 돌려보내니 삼만 이천 명 중에 이만 이천 명, 그러니까 삼분의 이가 두려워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은 왜 두려워, 두려워하는 자들을 차라리 돌려보내라고 하십니까? 두려움이 있으면 몸과 마음이 굳어져서 싸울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쟁을 하다 도망가면 다른 군사들의 사기까지 떨어뜨리고 이를 보는 적군의 사기만 올려주게 됩니다. 담력을 요구하는 작전 수행에 큰 걸림돌이 됩니다. 우리 앞에는 두려운 현실들이 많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우리는 남대없는 비상계엄에 대한 두려움으로 지난 몇 달을 지냈습니다. 비상계엄 하에 대통령과 일부 측근 세력의 쿠데타 음모로 하마터면 진짜 북한과 전쟁을 할 뻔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을 뻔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이란은 서로 미사일로 폭격을 하며 많은 사람들이 죽었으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삼 년이 지나도록 아직까지도 종전의 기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쟁의 공포, 경제 위기가 온 세상 사람들을 두려움에 빠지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학점과 취업의 공포가 있습니다. 싱글 학사 목자님들은 결혼에 대한 걱정이 있습니다. 우리 목자님들은 피싱과 심방을 가면서도 양들의 반응을 미리 생각하고 두려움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같이 두려움에, 두려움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며 이를 죄라고 생각하지 않기 쉽습니다. 그래서 회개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두려움은, 이런 두려움이 있으면 반드시 회개해야 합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을 불신하는 데서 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힘든 현실보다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힘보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용기가 생깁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정복전쟁에 나서는 여호수아에게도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믿음과 용기가 있는 사람을 쓰십니다. 둘째는 정욕에 무릎 꿇는 자를 되돌려 보내셨습니다. 기드온은 이미 떠난 사람들을 언젠가는 떠날 사람들이니 미련을 버리고 이제 남아있는 만 명이라도 남아있는 용감한 사람들과 싸우고자 하며 전의를 불태웠습니다. 그런데 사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군사가 많다고 하십니다. 기드온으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아직도 많다고요? 하나님, 저에게 전쟁을 하라는 겁니까? 말라는 겁니까? 이렇게 울고 싶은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니다, 그들을 물가로 데려가서 시험해봐라 고 하셨습니다. 이에 기드온은 말씀에 순종하여 군사들을 이끌고 물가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에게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이들은 아침 일찍 일어나 진을 치고 있었기 때문에 중동의 뜨거운 태양 아래서 그들의 목은 탈 대로 탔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물을 마시게 마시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앞을 다투어 물을 마셨습니다. 창칼을 내던지고 입고 있던 갑주도 다 내던지고 얼굴을 물에 쳐박고 벌컥벌컥 마셨습니다. 머리를 물속에 넣고 물을 마시다가 아예 물속으로 들어가 물알차가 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들과는 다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눈을 이렇게 부릅뜨고 사주 경계를, 사주 경계를 하면서 손으로 물을 이렇게 따가지고 아, 이렇게 개같이 핥아 먹었습니다. 이들의 숫자는 일만 명 중에서 고작 삼백 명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보시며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칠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하나님은 모두 집으로 돌려보내고 이 남은 삼백 명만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떤 점에서 이 삼백 명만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쓰임을 받을 만한 사들, 사람들입니까? 첫째, 이들은 사명감이 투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한순간도 그들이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해야 한다는 사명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물을 마시는 순간에도 적진을 바라보면서 긴장 속에 물을 떠서 핥아 먹었습니다. 그들은 적이 언제 쳐들어올, 쳐들어오더라도 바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그런 깨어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둘째, 육신의 욕구를 절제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목이 마르면 물을 마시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이 삼백 명의 용사들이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시던 자들과 달랐던 것은 그들은 육신의 욕구에 절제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후에 미디안 군대 십이만 명이 죽고 난 후 일만 이천 명이 도망갈 때 비록 피곤하지만 끝까지 추격해서 이들은 모두 죽이고 미디안 왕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까지 잡아 처형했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원수를 완전히 섬멸시키기까지 배고픔과 목마름과 피곤함을 끝까지 참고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이들의 절제력과 투철한 사명감이 실로 놀랍기만 합니다. 이처럼 전쟁을 치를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절제력입니다. 목마른 것을 참지 못하고 이성을 잃고 허겁지겁 행동하는 사람은 위기의 때에 고도의 절제된 행동을 요구하는 작전에서 반드시 사고를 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절제가 없는 사람들을 안 쓰시겠다며 돌려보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가 용감하고 민족 구원 역사에 쓰임받고 싶어한다고 하더라도 자신의 육신의 욕구를 다스릴 줄 모르는 사람을 하나님은 쓰시지 않습니다. 물론 처자식을 두려워하고 또 자신의 창창한 앞날을 두고 이렇게 민족을 구원하겠다고 용감히 남아있는 그 만 명도 훌륭하긴 훌륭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사람 가운데서도 사명을 위해 육신의 욕구를 절제했던 사람, 그 수가 얼마나 되든 이들을 정병으로 여기시고 이들을 통해 구원 역사를 이루고자 하셨습니다. 우리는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욕을 다스릴, 다스릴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해야 한다는, 성장해야 한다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정욕에 무릎 꿇는 사람들은 그 인생에서 참담한 실패와 비극을 맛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실패하는 이유는 그가 능력이 없거나 가능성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머리가 나빠서도 아니고 못 배워서도 아닙니다. 절제를 잃어버리고 자신을 컨트롤하지 못할 때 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사람들은 얼마나 정욕에 쉽게 유혹되어 거기에 무릎을 꿇습니까? 유능하지만 유능하고 자상한 아버지지만 술을 못 이기고 노름을 못 이겨 온 집안이 비극에 빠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영적인 절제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영적인 훈련을 받으며 그리스도의 정병으로 쓰임받을 수 있습니까? 우리나라 군대 중에 꽤 name 있는 브랜드가 있는 군대가 바로 유디티가 있습니다. 이들의 보통 일반 병사들은, 저도 그렇고 우리 목자님들도 대부분 일반 병사들은 오 주에서 육 주의 훈련을 받았습니다. 저 때는 육 주였지만 지금 오 주를 받습니다. 근데 유디티는 육 개월의 훈련을 받습니다. 육 개월의 훈련 기간 중에 어느 하루라도 쉬운 날은 없지만 가장 어려운 날은 바로 지옥 주간이랍니다. 지옥 주간은 일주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그리고 재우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교관들은 잔뜩 배고파지고 있는 이 훈련, 그 교육생들 앞에서 삼겹살 고기를 구워 먹는다고 합니다. 먹고 싶지? 먹고 싶지? 먹고 싶으면 저 종을 울려. 저 종을 울리면 퇴소를 하는 거야. 퇴교를 하면 넌 자유야. 이렇게 유혹을 하는 겁니다. 자기 욕구를 끊임없이 자기 육신의 욕구를 이렇게 자극을 하는 그런 훈련입니다. 이런 가장 극악의 훈련을 겪어내고 이겨낸 사람들이 바로 유디티라는 휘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서도 우리도 바로 이 영적인 유디티 대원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훈련을 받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날마다 기도하고 일용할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날마다 일어나자마자 하나님께 나가 기도하고 일용할 양식을 먹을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쓰실 수밖에 없습니다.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사람은 이런 영적인 기본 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 이것저것 급히 한다고 생각되어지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좀 더 잠을 자고 싶고 당장 밥 먹고 학교 가야 할 것 같고 또 출근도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리고 일용할 양식을 감당하는 그 시간조차 아까워하기 쉽습니다. 어떤 분은 너무 늦게 퇴근하고 너무 일찍 출근하기 때문에 이런 시간조차 없을 수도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모양으로든 하나님과의 구체적인 교제도 없이 하루를 살 때 우리는 본성에 기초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기독교 사상을 가지고 살 수는 있지만 내면에 힘이 없어 몰려오는 정욕의 세력을 다스릴 수 없고 시대의 강한 물질적, 쾌락적 가치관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꾸준한 투쟁은 본성을 변화시키고 가치관을 변화시키는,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 영적인 사람으로 빚어지게 합니다. 오늘 하루 자기와의 싸움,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긴 사람은 그 인생 전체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새벽 기도를 일정한 시간에 나와 일정한 시간 동안 감당하는 것 역시 고도의 자기 절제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칠, 백사십팔 절 내가 날마다 밝기 전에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목숨을 버리겠다고 나선 일만 명 중에 겨우 삼백 명이 있습니다. 이는 겨우 삼 퍼센트에 불과한 숫자입니다. 이 수는 비록 작지만 하나님은 바로 이런 정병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우리들의 일대일 역사가 바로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영적, 영적 전쟁을 하실 때 사람의 수에 매이지 않으십니다. 전쟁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칠 절 말씀을 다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하나님은 이들을 쓰셔서 어떻게 승리의 역사를 이루셨습니까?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사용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용사를 사탄은 두려워합니다. 자, 구 절부터, 구 절부터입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긴 했지만 이 삼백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어떻게 십삼만, 십삼만의 대군과 싸워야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니 죽을 맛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내려가서 적진을 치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붙였느니라. 기드온은 기가 막혔습니다. 삼백 명으로 사백 배도 넘는 대군을 치라니 기드온은 두려워서 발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기드온을 잘 이해하셨습니다. 그래서 충직하고 듬직한 부관 부라를 붙여주셨습니다. 이에 기드온은 부관 부라와 함께 미디안의 진영에 이르렀습니다. 내려다보니 정말 메뚜기 떼와 같이 새까만 미디안 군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좀 더 가까이 가보니 미디안 초병들이 자기들끼리 속은 이야기하는 것이 들렸습니다. 야야, 내가 조금 전에 잠깐 졸았는데 어? 아, 보리떡 한 덩어리가 우리 진으로 굴러 들어온 게 아니겠어? 어? 보리떡이? 아, 그래. 그런데 그 보리떡이 아, 굴러와서 우리 대장님 텐트를 아, 글쎄 송두리째 무너뜨려 버리는 거야. 그 보리떡이 바로 기드온의 칼날이야. 저들의 하나님이 우리 군대를 그의 손에 붙이셨다는 징조야. 어찌냐. 우리 이제 다 죽었어. 다 죽었어.
기드온은 겁을 먹고 미디안의 아, 기드온은 자기가 겁을 먹고 미디안 진영에 왔는데 포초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아 글쎄 그들이 자기보다 겁을 먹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수만 막았지 겉모습과는 달리 사기가 말이 아니었습니다. 군기가 빠진 군대는 대군이라 해도 숫자나, 숫자만 많은 허수아비나 다를 바 없었습니다. 이런 사례가 실제로도 우리나라에서도 있었습니다. 천이백삼십사 년 몽골군이 고려를 침략해 왔습니다. 전 최전방이 다 뚫리고 귀주성까지 몰려왔습니다. 이때 귀주성의 성주가 박서라는 장군이었는데 박서의 휘하에 김경손이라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아 이제 성한 사람들이 다 이렇게 겁에, 그 겁을 집어먹고 있으니까 이대로는 안 되겠다, 분위기를 반전시켜야 된다 해가지고 결사대를 조직을 했습니다. 결사대가 삼백 명이 아니고 열두 명이었습니다. 우리한테 열두 명 참 익숙한 숫자이지 않습니까? 열두 제자, 십이 지파. 예. 열두 명의 결사대를 조직을 해가지고 새벽에 안개가 짙은 새벽을 틈타가지고 몽골군 진영을 습격을 했습니다. 와! 소리를 지르고 열두 명의 결사대가 동으로 치고 서로 치고 북으로 치고 막 이렇게 불을 지르고 소리를 지르니까 몽골군이 깜짝 놀랐습니다. 어이구야, 이게 무슨 일이냐. 고려 그 구원병이 왔는가 보다 그러고는 서둘러서 진영을 십리 바깥으로 물렸습니다. 나중에 날이 바꿔 보니까는 군대, 고려 군대는 없이 깜짝같이 사라지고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귀신에 홀렸다고 생각을 했는데 몽골 전체 군대의 역사 중에서, 전쟁 역사 중에서 앞으로도 이와 같은 일이 없었고 그 후로도 없었습니다. 바로 이렇게 적은 숫자라 하더라도 이렇게 들이칠게 되게 되면 이런 승리를 거둬들일 수가 있습니다. 기드온은, 기드온은 하나님이 이미 미디안을 자기 손에 붙이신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그래서 진중에 돌아와서 삼백 명의 역사, 용사들에게 확신 있게 작전 명령을 하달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나를 잘 보고 있다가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하시오. 그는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하사 자신의 작전대로만 하면 승리하리라는 확신을 가졌고 삼백 용사에게도 그 믿음을 심었습니다. 두려움에 빠진 군대는 군대가 아닙니다. 그저 머릿수만, 머릿수만 채운 군인 일, 군인 이, 군인 삼, 군인 십삼만 오천 숫자에 불과할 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디안 군대를 기드온의 손에 붙여주셨습니다. 기드온은 말씀에 의지하여 도전하여 삼백 명의 군대를 이끌고 나아갔을 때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저는 본문 말씀을 준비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절대적인 믿음과 자기 절제 훈련에 대해서 새롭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나는 이스라엘 백성 중 어느 부류에 속해 있는가? 맨 처음 두려움에, 두려움 때문에 집으로 돌아간 삼만 이천 명 중에 이만 이천 속에 속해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였고, 나중에 일만 명 중에 구천팔백 명 중에, 아, 구천칠백 명 속에 나의 모습이 있음을 발견하였습니다. 저는 생긴 것처럼 두려움이 아주 많은 자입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힘센 친구 앞에 무릎을 꿇고 빌었을 때 한없이 비참함을 맛보았습니다. 이 속두려움을 이기려고 유도도 하고 국술 합기도도 했지만 오 단 단증이 제 속두려움을 없애주지는 못했습니다. 여전히 저는 전도하러 가면 양들이 두렵고 입이 좀처럼 떨어지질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 자신을 절제하지 못하고 정욕에 이끌려 다니는 자였습니다. 직장 문제와 자녀 문제, 파트 양들의 변화 문제 등 기도해야 할 문제들이 산더미처럼 가득하지만 오늘도 새벽에 눈을 떠도 한숨만 쉬다가 도로 드러눕길 잘했습니다. 오늘부터 유튜브도 끊고 다시 말씀 암송과 새벽 기도를 시작하자 다짐을 하지만 항상 공연, 공연불이 되고 말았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말씀 암송의 은혜가 점점 바닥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다시금 에베소서 말씀 암송으로 다시금 은혜를 얻고자 합니다. 말씀 암송과 일용할 양식으로 말씀에 힘입어 두려움을 이겨내고 절제하는 하나님의 용사가 되길 기도합니다. 저희가 이스라엘 백성처럼 세우신 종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 합심하여 기도하고 찬양하고 복음을 전파함으로 캠퍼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복역의원 파트를 섬기는 종으로서 굳게 서서 캠퍼스 구원, 캠퍼스 생명 구원 역사에 적극적으로 동참할 수 있길 기도합니다. 결론입니다. 우리가 구원 역사를 섬기고자 할 때 정병 양성에 힘을 써야 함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은 구원 역사를 이루실 때 몇 사람의 정병, 정병을 필요하십니다. 시대가 아무리 어둡다 해도 기드온의 삼백 용사만 있으면 이 시대의 어둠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예, 우리 삼백 명의 우리 기도점이 항상 그렇죠. 삼백 명의 주일 예배, 솔트팀. 우리 솔트팀이 바로 기드온의 삼백 용사와 같습니다. 어느 시대나 창조적인 소수, 곧 사명감에 투철하고 육신의 소욕에 굴복하지 않는 사람들에 의해 빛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 스스로가 정병이 되어야겠다, 되어야겠고 또한 정병 양성에 힘을 써야겠습니다. 적당히 믿고 어중이 떠중이식 신앙으로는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 모임이 어떤 경우든 그리스도의 정병을 양성하는 모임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